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피셔맨 립이라고 하는 변형 고무뜨기, 그러니까 변형 고무뜨기는 제가 붙인 명칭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변형 고무뜨기고 이게 피셔맨 립으로 뜬 거예요. 보시면은 둘이 거의 똑같이 생겼죠. 지금 이거는 조금 더 성글게 뜬 거라서 약간 조직감이 달라 보일 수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늘어나는 그 변형 고무뜨기의 특성 다 똑같고 모양도 보시면 거의 차이점이 없어요. 저희가 변형 고무뜨기가 이렇게 도톰하고 예뻐서 한 코 고무뜨기나 두 코 고무뜨기보다 많이 쓰는 방법이죠. 그런데 변형 고무뜨기가 사실 조금 어려워요. 코가 막 이렇게 걸려 있고 그리고 두 코 한 번에 뜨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헷갈리는데, 이 피셔맨 립은 변형 고무뜨기랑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훨씬 쉽게 뜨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변형 고무뜨기 할 때 저는 실은 이 자라 14나 아니면 자라 플러스라는 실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실 자체가 원래 이렇게 되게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변형 고무뜨기 뜨시면은 진짜 통통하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다른 실로 뜨는 것보다 이 자라 플러스랑 자라 14로 뜨시면은 훨씬 더 조금 더 통통하고 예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늘을 쓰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변형 고무뜨기는 그냥 원래 사용하는 실 그 굵기에 맞는 바늘을 사용하죠. 예를 들면 여기 띠지 안쪽에 보시면 이거는 6mm로 뜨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6mm로 변형 고무뜨기를 뜨게 되는데, 한 치수 작은 바늘을 사용하셔야 이 피셔맨 립은 조금 더 예쁘게 나옵니다. 원래 좀 성글게 나오는 조직이어서 원래 사용하는 권장 바늘보다 한 치수 작은 바늘, 6mm로 뜨라 그러면은 5.5mm나 5mm, 5mm로 뜨는 그 실이라고 하면은 4.5mm 정도 사용하시면은 예쁘게 나와요. 안 그러면 이 구멍이 조금 커져가지고 저는 권장 바늘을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일단은 뜨는 방식 자체가 변형 고무뜨기보다 훨씬 훨씬 쉽고 그냥 한 코 고무뜨기 뜨는 거랑 똑같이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쉽게 쉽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뜨개질이 아예 처음이시거나 아니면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위에 동영상 보시고 한 코 고무뜨기를 먼저 배우시고 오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아예 처음인 분들을 위해서 만든 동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천천히 알려드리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찍어놓은 여기 한 코 고무뜨기 동영상 참고하셔서 한 코 고무뜨기 먼저 배우시고 오신 다음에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코는 짝수코를 잡아줄 거예요. 저는 12코 잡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코 잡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카드에 걸어놓은 영상 참고해주세요. 12코 잡고 첫 단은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쭉 반복해 줄 거예요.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를 단이 끝날 때까지 반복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다 해주셨으면 이제 규칙에 들어갈 건데요. 규칙이 뭐냐면 맨 첫 코는 일단 거르고 그 다음에 제가 변형 변형 고무뜨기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맨 첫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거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안뜨기로 떠줄 거예요. 뜨실 때는 실 잘 당겨주시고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로 떠줍니다. 그 다음에 실 뒤로 보내서 이제 겉뜨기를 해줄 건데, 겉뜨기 하실 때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찔러서 뜨잖아요. 근데 이렇게 찌르지 말고 이 아래에 이 V자 모양 고리 있죠? 여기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다가 겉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 다음 코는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그냥 똑같이 뜨고, 또 겉뜨기 할 때만 실 뒤로 보내서 여기 이 코에 찌르는 게 아니라 이 코 아래에 있는 이 V자 구멍 사이로 이렇게 찔러서 겉뜨기로 떠줍니다. 또 실 안으로 가져와서 그냥 일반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V자, 여기 코 아래에 있는 V자 사이로 보시면은 이렇게 찌를 수 있어요. 사이로 찔러서 겉뜨기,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아래쪽에 있는 V자 사이로 찔러서 겉뜨기, 가져와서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찔러서 겉뜨기, 그 다음에 안으로 가져와서 마지막 안뜨기 하고 끝납니다. 자, 이게 규칙이에요. 자, 이제 계속 반복을 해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또 마찬가지로 첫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거릅니다. 그 다음에 실, 뜨는 실 쭉 잘 이렇게 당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첫 부분이 헐렁헐렁하거든요. 쭉 당겨주시고 실 안쪽으로 가져와서 두 번째 안뜨기 코 뜨실 때도 좀 당겨가면서 뜨시면은 이렇게 이 코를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서 뜨시면은 첫 부분이 예쁘게 나와요. 안뜨기 뜨고 다음부터 이제 겉뜨기 할 건데 V자 구멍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말고 코 아래 걸려있는 V자 사이로 들어가서 겉뜨기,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찔러서 겉뜨기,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찔러서 겉뜨기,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이렇게 사이로 찌르시면 됩니다. 겉뜨기, 그 다음에 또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다시 또 뒤집어서 첫 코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거르고 실 잘 당겨서 안으로 가져온 다음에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V자 사이로 겉뜨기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서 V자 사이로 겉뜨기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계속 이렇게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쭉 반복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변형 변형 고무뜨기 뜰 때 팁은 첫 코 거르고 실 잘 당겨주시고 실 안으로 가져와서 두 번째 코 뜰 때도 이렇게 살살살살 위로 코를 당겨서 떠주시면 훨씬 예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V자 모양 있으면 아래로 찔러서 겉뜨기 하고 실 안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일자 모양 있을 때는 안뜨기 하고 실 뒤로 보내서 V자 모양 보일 때는 겉뜨기 하고 실 안으로 가져와서 일자 모양 보이면 안뜨기 하고, 한 코 고무뜨기랑 똑같아요. 한 코 고무뜨기랑 똑같은데 겉뜨기 할 때만 방법이 조금 다르죠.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변형 고무뜨기가 사실 이렇게 두 코 한 번에 뜨고 그리고 실 막 걸려있고 이래서 되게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코가 명확하게 잘 보이고 그리고 한 코 고무뜨기 하는 방식이랑 똑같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코마금 하실 때는 코마금도 한 코 고무뜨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한 코 고무뜨기 코마금 할 때 겉뜨기는 겉뜨기대로 뜨고 안뜨기는 안뜨기대로 떠서 코마금을 하죠. 지금 처음 시작이 겉뜨기로 항상 걸렸지만 겉뜨기로 일단 뜨고 그 다음에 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로 하나 뜨고 그 다음에 뒤집어 씌워서 엎어서 코마금, 또 뒤로 보내서 겉뜨기로 뜨고, 이번엔 그냥 한 코만 뜨셔도 돼요. 이 아래쪽에 안 찌르고 그냥 걸려있는 코에 그냥 뜨셔도 됩니다. 뒤집어서 코마금, 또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로 뜨고 덮어 씌워서 코마금, 또 겉뜨기는 실 뒤로 보내서 겉뜨기로 뜨고 이렇게 코마금 하시면 됩니다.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로 뜨고 꼬막음 뒤로 보내서 뒤로 뜨고 꼬막음 가져와서 뒤로 뜨고 꼬막음, 이런 식으로 꼬막음도 동일하게 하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떠봤는데요. 어때요? 변형고무뜨기보다 훨씬 쉬운데 모양은 똑같이 나오죠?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게 변형 고무뜨기로 뜬 거고 이게 오늘 배운 변형 고무뜨기로 뜬 건데 똑같이 이렇게 신축성도 있고 위아래 신축성도 좋고 양옆으로 신축성도 좋고 그 다음에 이거 변형 고무뜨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통한 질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겉으로 봤을 때는 거의 그냥 차이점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뜨개질 구조 자체가 거의 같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이제 이런 통통한 느낌을 원한다면 저는 이 피셔맨 립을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변형 고무뜨기가 아무래도 실 걸고 두 코 한 번에 뜨고 이런 게 조금 헷갈려가지고 그것보다 훨씬 명확하게 뜰 수 있는 이 변형 고무뜨기 피셔맨립 제가 뜨는 걸로 통통한 목도리 뜨는 방법으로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튜토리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